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들 둘을 키우면서 일곱 가지 일을 하는 주부 엔잡러 아바라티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유용한 앱을 추천해 드릴 거예요. 이 앱 하나만 제대로 활용하면은 생활비를 한 오만 원 정도는 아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바로 기프티콘과 상품권을 구매할 수 있는 앱인데요. 일상카페라는 앱입니다. 이미 짠테크를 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요, 그냥 커피를 마시는 게 아니라 기프티콘 구매를 해가지고 커피를 한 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마시고, 내가 앱테크를 해서 기프티콘을 팔아서 부수익까지 창출하시는 아주 짠테크의 고수들이 많이 모여 계십니다. 이미 기프티콘 구매하는 앱 다 깔고 있는데 또 굳이 뭔가 앱을 깔아야 해? 굳이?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텐데요. 저도 그랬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저의 마음을 확 잡은 세 가지 포인트가 있었어요. 첫 번째, 할인하는 기프티콘을 구매를 해가지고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하려고 하면은요, 항상 정가야. 할인이 없어요. 근데 우리는 어떻죠? 우리는 항상 커피 사 먹을 때, 빵 사 먹을 때, 치킨 사 먹을 때, 피자 사 먹을 때, 햄버거 사 먹을 때 기프티콘 할인 쿠폰 받아가지고 구매하는 게 버릇이 들었는데, 아니 정가로 선물을 하는 거 약간 부담스럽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또 그 할인받은 쿠폰을 갖다가 선물로 주기에는 조금 머시기 하죠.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의 니즈가 많은 거를 캐치를 한 일상카페 앱에서는요, 할인받은, 한 십 퍼센트 할인받은 커피 쿠폰을 그거를 선물로 보낼 수가 있어요. 카카오톡으로 연결을 해서. 게다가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카드에다가 이제 어떤 마음을 표현하는 글을 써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. 대박 아닙니까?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라도 어, 내가 카카오톡으로 선물하기를 좀 한다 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한 두세 건은 하실 거예요. 이 두세 건을 그냥 정가로 선물 보내는 거랑 할인 받은 금액으로 보내는 거랑은 생활비에서 한 만 원, 이만 원 정도는 세이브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두 번째가 바로 오늘 할인이라는 탭이에요. 우리가 기프티콘을 구매를 하려고 할 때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를 하려고 하죠. 근데 이 오늘 할인 탭에 들어가면은 유독 아주 특가, 특가 할인을 하는 거, 딱 오늘만 할인을 하는 기프티콘이 나와 있어요. 제가 이거를 타 기프티콘 판매하는 데랑 이렇게 가격을 많이 비교를 해봤어요. 그런데 정말 특가입니다. 정말 특가고 정말 저렴하게 살 수 있는데 이게 중고 기프티콘이 아니라는 거예요.
신규 쿠폰이고요. 그리고 유효기간 연장까지 가능합니다. 이렇게 십오 퍼센트, 십이 퍼센트 할인을 하는 걸 보면은요, 보통 중고 기프티콘에다가 보통은 요게 또 기간이 별로 남지 않았고 요런 경우가 많은데, 오늘 할인이라는 요 탭에 있는 거는 신규 쿠폰인데다가 연장까지 가능하고 진짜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은 선물을 보낼 때 그냥 여기서 찾는 게 아니라 오늘 할인이라는 요 탭에 들어가 가지고 그 중에서 뭐 케이크라던가 커피라던가 편의점 현금 상품권 요런 거 어, 할인 정말 많이 하는 거, 그거를 구매해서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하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건 딱 오늘만 볼 수 있냐? 그게 아니더라고요. 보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늘이 금요일이면은 토요일, 일요일, 월요일 날 뭘 할인할 건지가 미리 떠져 있어요. 그래서 토요일 날 어 이거 사야겠다 하면은 알람을 걸어 놓으면 됩니다. 백이십 개의 브랜드가 있고 종류가 한 이천 종류 이상의 쿠폰이 있으니까 골라보는 재미도 있다는 거 한 가지 더 추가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가요. 내가 이런 기프티콘을 지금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은 너무 잘 아시겠지만 또 아바라티비를 통해서 처음 기프티콘을 사용해서 이걸, 이걸 우리 동네 어디 가서 써야 되지? 이렇게 또 헤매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. 이런 게 있었어? 커피를 할인받아서 먹는다고? 이런 걸 처음 아신 분들은 또 어, 우리 집 주변에 내가 무슨 파리 바게트 응, 여기라던가 뚜레쥬 응, 이런 데 가서 빵 좀 사 먹고 싶은데 어, 이거 우리 동네에도 돼? 막 이게 긴가민가 하신 분들, 내 주변 할인 쿠폰 지도가 있어요. 그걸 클릭해서 딱 보면은 아, 어, 우리 집에 있는 뚜레쥬 땡, 어, 여기 여기 할인 받을 수 있네? 이거 쿠폰 사가지고 집에 가는 길에 여기서 빵 사가면 되겠다. 할인 받아서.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식비라던가 간식비 같은 걸 세이브할 때 너무너무 좋다는 거죠. 아니 이게 뭐 십 퍼센트 아낀다고 뭐 그게 얼만데 라고 싶으실 수 있으세요? 아니에요. 십 퍼센트씩 이게 몇 건이 합쳐지게 되면은요 장난이 아닙니다. 특히 뭐 우리 치킨 같은 거 어때요? 애들 좀 크신 분들은 치킨 한 마리 갖다가 택도 없죠. 엄마는 먹지도 못하잖아요. 그럼 치킨 한 두 마리 정도 시켜야 되는데 이런 거를 기프티콘 같은 거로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해가지고 사 먹으면은 그게 얼만데요. 그게 한 달에 얼만데, 일 년이면 얼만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기프티콘 상품권 할인하는 앱을 잘만 활용하시면은 여러분들 생활비를 줄이시는데 한몫하는 앱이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아는 것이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요런 거 잘 활용하셔가지고요, 알뜰살뜰하게 선물도 하고 간식도 사 먹고 커피도 사 마시면서 즐거운 짠테크 같이 해봐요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